아, 너무 짧은데?
짧은 것 같아. 어이, 좀 피했어.
응? 여우, 살아있네.
이야, 잘 쳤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큐. 아, 어디 갔어? 여기 있었는데. 그죠? 아이씨.
딱 찍었네.
아이씨.
시끄러 이 개새끼야.
아, 아쉽다. 감겨? 아유.
와, 살았다, 살았어.
이렇게 못된 마음을 먹으면 <laughs> 상대방이 득점을 하는 거야. 아.
될 것인가?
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응. 아, 이거 나타나니까 내가 겁을 먹어가지고 내가. <laughs> 하하. 이야, 이건 뭐.
이건 뭐 프로 선수급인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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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유, 이씨.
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.
아우, 안 터지네.
죽인다, 죽여.
아, 이거 후루꾸를 하나 먹나 했더만.
뭐 칠 게 없는데? <laughs> 아이씨.
칠 게 없으면 요 정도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제일 가깝잖아요.
그러니까.
그죠? 그럼 이렇게 들어올 때는 어디 찾아보는 거야. 이렇게 쳐가지고 들어오면 어딘가에 맞겠죠? 아니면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올려보내든지. 어떻게든 이쪽을 태우면 갈 수 있는 방향을 찾는 거지.
시끄러 이 개새끼야.
그쪽으로 잘못 치면 하나도 안 맞을 수가 있어요. 야, 아.
아씨.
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습을 한 번씩 해봐야 돼. 하나는 맞겠지 뭐. 아, 좋아. <laughs> 나이스. 요렇게 봤는데, 요쪽으로 봤는데 일로 왔어.
대단해.
<laughs> 후루꾸였죠, 후루꾸. 아이, 짧아. 에이, 짧아, 짧아, 짧아. 역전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. 아, 좋다. 오! 오! 아. 아.
나를 슬프게 할 뻔했네.
아. 나이스.
어, 또 가라고 쳐야 돼?
살아있나? 이거 뭐 나랑 다른 선택이야, 이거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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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
재수, 재수. <laughs> 안 들어가냐?
아우. 야. <laughs> 좋아요.
<laughs> 야, 이건 됐어, 됐어, 됐어.
나이스, 나이스. 와.
짧게 봤는데 뒤로.
큐.
<laughs> 좋아.
<laughs>
<laughs>
아무 말도 안 하고 계셨으면 이야 대단하다. 어? 야, 이거 저 사이로 새는 거 아니야 이거? 새나?
못 맞췄지롱.
잘 친다.
아이. 오씨, 안 맞았어요?
야, 아깝다.
못 맞췄지롱.
오씨.
아까워, 아까워. <laughs>
아우.
어휴.
아, 싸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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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그렇지.
야. 쳤구나, 또.
이렇게 신기하게 하나 쳐도 되나? 아, 씨, 안 되네. 아우. 어우.
신기하다, 근데.
될 거라 생각했는데. <laughs>
조금만 하면 되겠는데?
근데 두 번째 치면 이렇게 안 돼.
이거 아니지? 오우씨.
그죠, 그죠.
큰일 날 뻔했네.
노란색이죠.
<laughs>
부장님 집중력이 또 확 흐트러지시는 것 같은데.
내 공도 못 찾고. <laughs> 하하, 씨.
야, 요즘에 이런 걸 이렇게 세게 타격을 너무 하시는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 영상 편집하다 보면 이렇게 뜬금없이 빡 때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맞는 경우가 몇 개 보이더라고.
아이, 뭐 꼭 청진기를 대봐야 하나. 딱 보면 견적이 나오는 거지.
돛대. 끝났구나. 싸게.
정말입니까? 아, 그럼 이런 식으로 하나 쳐줘야 되나? 아니, 어디 갔어? 아, 이런 식이야. 아, 횡단이 안 되네. 아, 씨.
종 안 나네.
큐.
끝났어, 끝났어. <laughs>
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, 내가.
끝. 싸다.
잘 쳤습니다.
싸다. <laughs>
아, 좋아요. 어떻게 더 안 치세요?
응?
영상 시간이 남았는데.
<laughs>